와, 구장이 장난이 아니네요. 이미 다르비슈는 레전드지만 저 위에 오른쪽에 있는 선수는 이제 레전드라고 하기에도 너무 레전드죠. 이대형 선수, 양준혁, 김태균, 그리고 이쪽에는 노천탕이 있어요. 온천입니다. 아니, 야구장입니다. CouchNacho. 안녕하세요, 카우치 나초입니다. 저는 지금 공항에 있는데요. 바로 일본 홋카이도 삿포로에 와 있습니다. 근데 야구 유튜버인 제가 과연 삿포로에 왜 왔을까요? 에스콘 필드를 가기 위해서 삿포로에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공항에서 에스콘 필드로 가볼 예정인데요. 지금 현재 시각은 두 시 사십 분, 그리고 제가 스타디움 투어를 네 시에 예약을 해놨습니다. 공항에서 에스콘 필드까지 가는데 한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버스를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공항에서 에스콘 필드까지 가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지하철을 타고 갈 수도 있고 버스를 타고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하철을 타고 가려면 내려서 삼십 분을 걸어야 된다고 해서 저는 바로 공항 리무진을 타고 갈 건데요. 리무진 타는 법은 생각보다 쉽습니다. 일단 국내선 이 도착하는 곳에 와가지고 바로 나오면 버스 타는 곳이 보여요. 이게 뭐 제이알 철도 타는 곳도 있고 버스 타는 곳이 바로 있는데요. 여기 이렇게 버스 타는 곳이 있죠. 밖으로 나와서 여기 이십삼 번 플랫폼으로 오면 됩니다. 여기 홋카이도 볼파크 F 빌리지라고 되어 있죠. 저는 이 리무진을 탈 건데 거의 한 시간 반마다 하나씩 와요. 지금 두 시 사십 분이라서 여기 다섯 시 거 이걸 타고 갈 예정입니다. 대인 천엔, 거의 한 만 원 정도 하네요. 이걸 타고 이제 니폰햄 파이터즈의 홈인 에스콘 필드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버스를 탔는데 버스 요금은 트래블 월렛 카드로도 그냥 똑 찍어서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한 시간 정도 버스를 타고 가면 에스콘 필드가 나올 예정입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저는 드디어 에스콘 필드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버스를 타고 세 시에 출발해서 오십이 분 만에 도착을 했네요. 지금 시즌이 끝났고 또 오후 네 시라서, 평일 오후 네 시라서 그런지 사람들은 그렇게 많이 없는데요. 일단 외관이 어마무시합니다. 진짜 이게 야구장이라는 게 믿겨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구장 투어는 여기 바로 앞에 보이는 코카콜라 게이트에서 시작이 된다고 해요. 짐이 있는데요. 뭐 짐을 맡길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이 코카콜라 게이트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코카콜라 병이 큰 게 보이고 통유리로 되어 있는 구장이 보이네요. 들어가서 구장 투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또 미리 예약을 한 큐알코드가 있는데 이거를 보여주면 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가방? 아, 네. 아, 뭐 짐 보관하는 데가 있는 것 같아. 또 다행히도 구장 안에 이렇게 가방을 맡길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맡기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라카에 짐을 맡겼고요. 스타디움 투어를 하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지금 짐을 맡긴다고 저희가 조금 늦어서 이 안내해 주시는 분이 저희 투어 하는 곳으로 안내해 주고 계십니다. 아, <laughs> 여기 귀엽게 마스코트가 있네요. 안내해 주시는 분이 잘 안내를 해주셔서 또 한국어를 할 줄 아셔가지고 비교적 쉽게 투어를 찾아왔습니다. 와, 구장이 장난이 아니네요. 투어는 일본어로 진행을 해서 좀 제대로 알아듣지는 못할 것 같은데요. 그래도 최대한 알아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설명을 해주고 계신데 도쿄돔과 페이페이돔에 비하면 관중석 수는 좀 적다라고 하시는 것 같아요. 한 이만 명 정도 들어간다고 합니다. 콘서트 할 때는 삼만 명 정도가 들어간다고 하네요. 일단 설명을 해주셨는데 하나도 못 알아들었어요. <laughs> 어, 컨텐츠 나올 수 있으려나? 맨 앞자리로 앉으라는 것 같은데요. 아까 이십 미터라고 하시는 거 봐서 이십 미터 거리에 있는 것 같습니다.
작다.
네, 생각보다 작다, 그치? 그래도
그 게이트 들어오자마자 바로 이렇게 온 거 신기하네.
좀 재밌는 게 홈플레이트 바로 뒤에 좌석 밑에 보면 다 유리로 뚫려져 있습니다. 이게 또 자리예요. 보면 사람들이 다 앉을 수 있고요. 와, 이런 자리에서 보면 야구가 어떤 기분일까요? 그리고 지금 제일 인상적인 게 저 유리창인데 이 홋카이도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근데 이 잔디들은 인조잔디가 아니라 천연잔디라고 하네요. 그래서 저 유리창을 통해서 따뜻한, 따뜻하게 온도를 관리를 한다고 텍사스 레인저스의 글로브 라이프 필드를 벤치마킹해서 지었다고 하네요. 저번에 텍사스에 가보기는 했는데 조금 느낌이 아무래도 저 유리창과 이 천장 구조 때문인지 좀 비슷해 보이긴 합니다. 지금 전광판에는 에스콘 필드라고 띄어져 있는데요. 에스콘이 바로 일본의 부동산 기업입니다. 와, 진짜 메이저리그 구장보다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안타깝게도 그저께 니폰햄이 이제 소프트뱅크한테 지면서 재팬 시리즈에는 못 올라갔는데요. 만약에 재팬 시리즈에 올라갔더라면 이 구장이 꽉 차 있겠죠. 이제 또 이동을 합니다. 같이 가자. 부끄럽단 말이야. <laughs>
そしてこのゴールドのキラキラした階段を下っていきますと、ダイヤモンドクラブシートをご購入されたお客様のみが使えるで食べ飲み放題になっております。から北海 道中東部にございます帯広市ま での距離 と同じご紹介し たいと思い ます。
중간중간에는 이런 그림들도 전시가 되어 있네요. 내야에서 외야 쪽으로 걷고 있습니다.
はの開閉 にと言われておりまして、開くときはあちらゴールガラスの壁から先ほど皆さんに座っていただいたダイ ヤモンドクラブシートのちょっと開いて いまして、の開閉があったらそちらの動きにごはい。
먹거리는 당연히 지금 시즌이 아니라서 다 안 열었는데요. 여기 긴다코 타코야끼가 있네요. 다저 스테디움에서 봤던 타코야끼 집인데 뭐 당연히 일본이니까 여기도 있겠죠. 아마 팀 역사들이 있는 벽인 것 같은데요.
ではですね、こちらヒストリーエリアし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なんとが飾られてあります。
이 위에 챔피언 배너들이 또 있고요.
もともとはですね、
이쪽에는 옛날 팀의 역사들이 있는데 여기 보이는 이 외국인이 바로 트레이 힐만 전 에스케이 와이번즈의 감독입니다. 그리고 지금 감독인 빅보스 신조 감독이 있네요. 에스콘필드의 조형도라고 하나요? 를 구경을 하고 있어요. 에스콘필드가 어떻게 생겼는지, 어떤 건축을 해서 에스콘필드를 지었는지 이런 설명들을 해주고 계십니다. 이런 미니어처가 있는데 정말 바깥이 딱 이렇게 생겼어요. 일본 야구장에도 이런 인생 네컷 같은 포토부스도 있고요. 또 코나미, 이 캐릭터 되게 유명하죠. 포토존도 이렇게 있네요. 근데 감독이 제일 중앙에 있습니다. 파울 폴대도 니혼햄의 색깔인 파랑 색깔이고요. 도코모 클럽 라운지, 라운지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딱 봐도 비싼 좌석같이 보이죠. 들어가자마자 되게 맛있는 피자 냄새가 나는데요. 거대한 식당이 나옵니다. 와, 야구장에 이런 시설이 있네요. 약간 뷔페식으로 되어 있는 식당입니다. 여기서 무제한으로 음식과 술을 즐길 수가 있고요. 밖으로 나가면 이제
足元の段差にご注意ください。
그라운드와 정말 가까운 좌석이 나옵니다. 약간 한국으로 치면 익사이팅석과 같은 거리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또 이제 구장 안으로, 그라운드 안으로 들어가는 중입니다. 와, 진짜 그냥 와 감탄사밖에 안 나와요. 일본 최고의 야구장 안에 있습니다. 이제 또 더그아웃 안으로 들어갔는데요. 안에는 이렇게 물, 아쿠아리우스, 녹차 이런 것들이 있고요. 벤치가 있고 아주 널찍합니다. 근데 이 뒷자리에 앉으면 시야가 그렇게 좋지만은 못합니다. 아무래도 저 앞자리에 앉아야지 야구가 잘 보일 것 같네요. 니폰햄이라고도 적혀져 있고 이런 화이트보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불펜이 보이는 모니터도 있네요. 불펜 R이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더그아웃에서 구장 안으로 들어가는 문이 고급져요. 좀 호텔 같은 데 온 기분입니다. 또 더그아웃 자리 중에 가장 특이한 자리가 아마 이 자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래도 급이 높은 감독이 앉는 자리가 아닐까 싶네요. 이 일 인용 자리에 앉아 있는데 는 최고입니다. 경기장 엄청 잘 보이고요. 그리고 땅바닥이 안 닿아요. <laughs> 옆에는 테이블도 있어요. 전광판에는 치어리더들이 공연하고 있는 게 틀어주고 있고요. 귀엽네요. 이제 외야로 왔습니다.
사람들 전부 다 벽을 만지고 있는데요. 오, 전혀 안 아파요. 되게 물컹물컹하고 말랑말랑합니다. 펜스가. 부딪혀도 전혀 안 아플 것 같아요. 부딪혀보면 진짜 전혀 안 아픕니다. 메이저리그에 있는 펜스도 한번 부딪혀 봤었는데 그거에 비하면 정말 안전하고 약간 침대 같아요. 여기서 누워 자도 될 것 같아요. 전광판이 나오고 있고요. 이 전광판은 꽤나 딱딱해가지고 맞으면 좀 아플 것 같습니다. 외야에서 보는 view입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멀어 보이진 않아요. 외야를 통해서 나가고 있습니다. 이런 벽화들이 있고요. 뽀넴의 옛날 유니폼들 이렇게 다 있네요. 그리고 보이는 벽화가 있는데 바로 다르비슈가 보입니다. 다르비슈 바로 옆에는, 바로 위에는 오타니 선수가 보이고요. 오타니 바로 밑에는 에스케이 감독이었던 트레이 힐만이 보이네요. 벽에도 오타니와 다르비슈 둘 다 등번호 십일 번을 달았었죠. 그리고 이쪽 벽에는 드림 플레이어즈 게임 당시의 선수들의 사인이 있는데요. 오른쪽이 한국 선수들, 그리고 왼쪽이 일본 선수들의 사인이 있습니다. 이대형 선수, 양준혁, 김태균, 박그경원, 박그종호, 이렇게 한국 선수들의 사인이 다 보입니다. 그리고 쓰는 잔디를 직접 밟아볼 수가 있는데요. 막 그렇게 특별한지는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지금 계단을 타고 올라왔는데 양조장이 있어요. 또 지금 있는 지역이 삿포로 근처잖아요. 약간 이 삿포로 맥주가 유명해서 그런지 야, 맥, 뭔가 맥주가 유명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뭐 메이저리그에서는 많이 봤다만 양조장이 있는 구장은 일본에서 유일하지 않을까 싶네요. 바로 이런 생맥주를 판다는데 구천 엔, 아, 구백 엔, 구천 원 정도 하네요. 그리고 확실히 삿포로라 그런지 여기 삿포로 맥주에 로고가 있고요. 푸드홀도 있고요. 뭐 안에 스테이크도 팔고 아이스크림도 팔고 선수들 메뉴도 이렇게 있습니다. 핫도그도 팔고요. 카레도 팔고, 그리고 아마 제일 유명한 벽화가 아닐까 싶은데요. 니폰햄 파이터즈의 십일 번들, 일본 야구의 레전드들, 바로 오타니 쇼헤이와 다르비슈 유의 벽화가 있습니다. 이미 다르비슈는 레전드지만 저 위에 오른쪽에 있는 선수는 이제 레전드라고 하기에도 너무 레전드죠. 또 되게 아름다우신 가이드님께서 오늘 이렇게 투어를 마무리해 주셨습니다. 또 투어를 마치고 가이드분하고 사진을 찍을 수가 있어요. 저도 사진 한번 찍어볼 <laughs> 생각입니다. 아름다우시잖아요. No. This pose? Fox pose, okay. 치어리더 ですか? 아, はい, 아, 韓国です。はい。
감사합니다. 이렇게 친구도 사진을 찍고 있는데요. 되게 쑥스러워하는 모습이 귀엽네요. 또 가이드님이 니혼햄 파이터즈의 치어리더 분이라고 하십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리고 바로 투어 끝나는 장소 바로 앞이 니혼햄 파이터즈의 팀 스토어입니다. 또 팀 스토어 리뷰를 안 해볼 수가 없겠죠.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자마자 보이는 가차들이 보이고요. 놀라운 게 치어리더 엽서를 파는데요. 와, 이거 약간 책받침 스타 같은 느낌이 드는데 방금 저희 가이드분을 찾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마 이분인 것 같은데 니혼햄 파이터즈 스타디움 투어는 바로 치어리더 분들이 하십니다. 또 치어리더 분들 키링이 아니라 랜덤, 랜덤 포토카드입니다. 랜덤 포토카드가 육백 엔이에요. 육천 원 꼴입니다. 와, 치어리더 포토카드까지 대단한데요. 또 한국어로 친절하게 선수 굿즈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특히 일본에는 이런 선수들 수건을 많이 파는 것 같아요. 선수별로 수건들이 다 있고요. 티셔츠들도 있고, 일본에도 물론 미국에 있는 것처럼 탑스 카드가 있고요. 또 감독, 신조 감독의 이런 목걸이도 파네요. 또 이쪽은 유니폼 섹션인데요. 바로 홈 유니폼입니다. 그리고 이 파란 색깔은 원정 유니폼이고요. 니폰햄 파이터즈의 모자도 팔고 있네요. 쓰면 이렇게 되는데 좀 되게 스포티한 것 같아요. 뭐 색깔은 나름 이쁜데 이걸 과연 많이 쓰고 다닐까 싶긴 합니다. 생각보다 뭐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여기는 다른 팀들 마스코트가 보이는데요. 당장 롯데 마스코트가 보이고 여기는 라쿠텐, 또 세이부 마스코트들이 보입니다. 아마 같이 경기를 했을 때 원정팀 팬들을 위한 콜라보 굿즈가 아닐까 싶은데요. 참 일본은 원정팀 배려들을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 특히나 이런 굿즈적인 면에서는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치어리더 분과 사진을 찍을 때 했던 포즈가 팍스 포즈인데요. 바로 그 What does the fox say? 능능능능 그 여기 치어리더 음악 중에 제일 유명한 노래입니다. 그때 치어리더들이 쓰는 이 여우 귀, 여우 머리띠, 선수들의 뭐 이런 키링도 팔고요. 스티커도 팔고 귀여운 키링들도 다 파네요. <laughs> 너무 귀여운데요. 또 선수들 개인별 핸드크림을 팔아요. 물론 선수들이 모델이고요. 뭐 십팔 번, 칠 번, 이십일 번 선수들의 이런 핸드크림입니다. 화장품들도 팔고요. 와, 솔직히 말해서 정말 없는 게 없는 것 같아요. 팀 스토어 안에 먹거리도 팝니다. 아까 그 여우 과자도 팔고요. 초코스틱, 케이크, 뭐 이런 파이들, 과자들도 엄청 많이 파네요. 또 에스콘필드 과자도 이렇게 팝니다. 이건 또 에스콘필드랑 똑같이 생겼고요. 선수들의 컵도 있고 이 층도 있는데요. 이 아마 custom을 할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유니폼들이 다 있고 직접 번호도 custom을 할 수가 있고 이름도 가타카 히라가나로 custom을 할 수가 있네요. 또 익숙한 얼굴들이 보이는데요. 메이저리그 선수들의 얼굴이 보입니다. 뭐 애런저지, 페타주, 다르비슈, 오타니, 폴 스킨스, 피씨에이가 있고요. 역시나 오타니가 최고죠. 니폰함 파이터즈 넘버원 자지가 誰ですか? ナンバーワンジャージユ、ユニフォーム新庄なんはい、めっちゃ有名有名めっちゃあ万波なんな
新庄か、し監督。有名、有名、有名。万波は、うん、万波もとか郡司とか、伊藤選手、あ、すごい有名ですね。です、やっぱり。
レイエスあ <laughs> はいはい
でも一番人気は新庄監督です。
新庄監督監督が一番人気ああ面白いね。
そう。面白いから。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니혼햄의 이치방, 아니 이치방 유니폼은 바로 신조 감독이라고 하네요. 등번호가 일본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진짜로 제일 인기가 많은 사람이 감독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이제 투어를 마치고 또 팀 store도 돌고 구장 안에 있는 온천을 갈 예정인데요. 제 일본인 친구가 대신 결제를 해줘가지고 이 두 개에서 오십 달러라고 제가 저보고 그냥 대충 얘기를 해줬는데 대충 뭐 온천과 스타디움 투어 해가지고 한 삼만 원 돈 하는 것 같아요. 뭐 미국 스타디움 투어에 비하면 정말 혜자인 가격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온천으로 가기 위해서 밖으로 나왔습니다. 주위가 정말 넓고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약간 느낌이 스키장 리조트에 온 느낌이에요. 그리고 바로 앞에 보이는 타워 십일 게이트, 여기가 이제 온천이 있는 곳입니다. 야구장에서 한번 온천을 해볼게요. 여기 보면 온천은 삼 층이라고 하네요. 일 층에는 식당, 이 층에는 뭐 야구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있고 삼 층에 온천입니다. 저희는 이 층부터 먼저 가보겠습니다. 일로 가면 야구를 할 수 있는 약간 스크린 야구장 같은 게 있다고 합니다. 약간 스포츠 펍과 비슷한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오, 이렇게 야구 배팅을 할 수 있는 거 봐요. 타워 일레븐 카드를 일단 발급을 해야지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카드를 발급을 해야지 여기 있는 배팅이랑 이런 걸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또 아쉬우니까 헬멧이라도 한번 써볼게요.
약간 마구마구에 나올 것 같지 않나요? 어떤데? 사직이랑 비교했을 때.
여기 낭만이 없다, 낭만이.
사직이 낭만이 없다고? 아니면 여기가 낭만이 없다고?
여기.
이 낭만 없다고? 왜?
사직이 근본이지.
청라돔을 이걸 벤치마킹해서 짓는다 이거. 니폰햄이 도와준다던데 청라돔 에스에스지 새로운 구장.
아니 근데 에스에스지 거기 구장도 괜찮잖아.
삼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온천에 왔어요. 이천오백 엔인 것 같아요. 이만 오천 원인 것 같은데 저희는 스타디움 투어를 할 때 이미 끊었기 때문에 그냥 쭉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りがとうございます。ご利用方法ご存知ですか？
すいません。
Chinese。
아, 한국이지.
韓国人です。
韓国。
자, 이렇게 급히 반바지를 찾고 있는 우리 친구. 반바지 꺼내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지금 갑자기 나체라서 좀 놀라셨죠? 지금 온천 안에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촬영 가능 구역이고요. 이렇게 음식들도 팔고 야구장 view가 바로 보입니다. 야구장이 바로 보입니다. 앞에. 온천 밖으로 나왔는데 자리도 이렇게 다 있어요. 안에는 또 사우나도 있습니다. 야구장이 정말로 잘 보여요. 이렇게 야구장에서 저는 빨가벗고 있습니다. 장난이고 바지는 입고 있어요. 수영복을 입는 자리라서 촬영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사우나를 하면서 야구를 볼 수 있다는 게 정말 믿겨지지가 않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노천탕이 있어요. 저도 온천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따뜻해. 오, 따뜻해. 아, 좋다. 아, 아. <laughs> 지금 저의 다리는 이렇게 물 속에 있고요. 온천입니다. 아니, 야구장입니다.
공 날라오면 어떡해?
공은 안 날라오지 않을까? <laughs> 가서 여기 탕에 동단.
저 맞으면 안 깨지게 설계는 해놨겠지.
그렇겠지 아무래도. 솔직히 수영장이 있는 구장은 몇몇 구장이 있기는 하지만 온천이 있는 구장은 전 세계에서 여기가 유일할 것 같은데요. 와, 이렇게 맥주 한 잔 마시고 목욕하면서 야구 보는 거, 이게 바로 천국 아닐까요? 아, 여기 살고 싶다. 한국에 한번 만들어주면 좋겠다 진짜. 저도 이렇게 편안하게 누워있고요. 저의 앞에 제가 지금 보고 있는 view는 이렇습니다. 와, 이렇게 야구를 본다는 게 진짜 꿈만 같을 것 같습니다. 또 여기는 또 모니터도 있어서 충분히 볼 수가 있고요. 네, 지금 전광판에 김태균 선수가 나오고 있어요. 지바롯데에서 뛰었던 적이 있는 김태균 선수입니다. 그리고 사우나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개운하게 저희는 야구장에서 온천을 마쳤어요. 진짜 경기 있는 날 한번 보러 오고 싶습니다. 온천을 다 마치고 이제 에스콘필드를 떠납니다. 저희 숙소로 돌아가서 초밥 먹고 맥주 한잔 먹고 팀 잘 생각인데요. CouchNacho in Japan. 어디를 가볼까요? 일본 말고 대만도 가봐야 되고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야구 영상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